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어, 십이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벌써 이제 한 해 마무리하는 달이네요. 십이월 첫날이고요. 어, 한 달 동안 또 그동안 있었던 일 마무리 잘 하시고, 어, 즐겁게 마무리하는 그런 한 달 되십시오. 어, 행복한 한 달 되시고요. 어, 따뜻한 겨울 되시면 좋겠습니다. 어, 일 번부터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열한 품종, 어, 준비했습니다. 네, 일 번은 보름달입니다. 아주, 어, 종자목 하시기 좋은 보름달이고요. 뒤에 벌브 하나에 한 입장이 있어서 힘도 실어주겠습니다. 이 번은 명금보입니다. 작은 아주 최상작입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멋진 항복류나 한번 피워보십시오. 삼 번은 천종무지입니다. 아주, 어, 반성이 강한 그런, 어, 천종무지이고요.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호나 또 중투로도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어, 사 번은 두화목의 감중투입니다. 어, 색감이 굉장히 예쁘지요. 감중투 이런 데에서 아주, 어, 좋은 꽃들이 피지요. 배양하시면서 또 예쁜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오 번은, 어, 중투입니다. 가, 어, 아주 변이, 어, 보시면은 녹갓을 진녹의 그런 갓을 잘 쓰고 있는, 어, 전신적인 발전을 또 많이 해서 나왔고요. 색감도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중투입니다. 음, 육 번은 마진단엽입니다. 어, 이 개체는 마진단엽은, 어, 유명하죠. 어, 마루변에 이 끝이 콧구멍처럼 딱 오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쪽 작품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발전도 많이 되지만 아주, 어, 또 예뻐서, 어, 작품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멋집니다. 그리고 이 개체는 특히 반성이 아주 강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칠 번은 또 한엽중투이고요. 전체적으로 변이 한엽변에 또 중투 무늬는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팔 번은 입변 사피입니다. 전체적으로 사피 무늬 화려합니다. 그리고 백올도 깊고, 어, 굉장히 후육입니다. 그리고, 어, 구 번은 달마, 어, 단엽이고요. 어, 이 개체도 달마 단엽도 작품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멋지지요. 세력 받으면 굉장히 강엽으로 가면서, 어, 또 변도 아주, 어, 예쁩니다. 나사시 잘 들어있고요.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십 번은 아주 좀 특이한 그런 입변 호복륜인데요. 단엽성의 입변 호복륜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그리고 신화촉이 보시면은, 어, 호복으로 멋지게 무늬가 들어있습니다. 나중에 메인 보시면, 어, 아주 화려하면서, 어, 또 단엽처럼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힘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제 세력을 받으면은 더 멋지게 아마 호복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일 번은 노군입니다. 꽃이 상경 이렇게 예쁘게 있고요. 향기가 은은하죠. 난실에 한번 두고 꽃 상경 피워서 오며 가며 향기도 한번 또 맡아보고 하십시오. 굉장히 은은하면서 어, 좋은 기분을 어, 느끼게 하는 그런 노군까지 해서 오늘 십이월 첫날에 열한 품종 준비했습니다. 어, 뿌리벌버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또 가격과 촉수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보름달입니다. 아주 원판 항아 소심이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전국대회에서 늘 수상권에 드는 어, 그런 개체고요. 대상을 아주 뭐 나왔다 하면 대상을 차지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래서 어, 또 지금은 가격대가 많이 저렴해져서 입실하시기도 좋은 어, 때지요. 촉수 한 촉에 어, 일 점 오 촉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 자마도 지금 튀려고 준비 중에 있고요. 어, 뒤에 벌브 하나에 한 입장 있고, 어, 이 개체는 나중에 노대도 날 수 있지만 벌브가 있어서 힘도 실어줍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일 점 오 촉에 자마 두 개 있고 길이는 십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칠십오만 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또 작품도 만들어 보시고요. 어, 원판 항아 소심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꽃이 정말 예쁘죠. 네, 일 번은 보름달입니다. 아주 어, 뿌리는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가닥수는 많습니다. 어, 배양하시는 데는 어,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약간 탄화된 부분도 있지만 긴 뿌리 이렇게 있고요. 짧은 뿌리도 많이 있습니다. 촉수는 일 점 오 촉입니다. 뒤에 벌브 하나에 한 입장 있어서 이거는 나중에 노대가 또 날 수도 있고요. 근데 힘을 실어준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촉수 지금 한 촉에, 아, 일 점 오 촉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눈 두 개 이렇게 있죠. 지금 요는 아마, 어, 신화로 또 발전해서 올라오겠습니다. 어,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 번은 맹금보입니다. 어, 또 원판 항아 소심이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고요. 전체적으로 어, 항복으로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어, 작은 아주 어, 최상작입니다. 어, 입장마다 이렇게 복륜 무늬가 항복으로 예쁘게 들어있지요. 어, 그래서 꽃과 여배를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멋진 개체입니다. 어, 촉수는 두 촉에 자마가 두 개가 또 아주 예쁘게 튀고 있고요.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어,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어, 항복륜화가 상당히 예쁜 맹금보입니다. 네, 이 번은 맹금보입니다. 아주 어, 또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약간의 까만 것도 있지만 단단합니다. 새 뿌리도 이렇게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어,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아주 건강한 개체입니다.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앞에 전진촉이 이렇게 보면 아주 두 개 예쁘게 지금 나오고 있지요. 종자목 하십시오. 항복륜화가 굉장히 예쁘게 피는 명금보 종자목입니다. 어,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작은 아주 어, 최상작입니다. 삼 번은 천종무지입니다. 아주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입장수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 지금 여섯 장, 이거 여덟 장이죠. 치마 입장까지 해서 어, 종자목으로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호나 또 중투로 터지면은 대박이지요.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어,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입장수도 많고, 그래서 어, 뿌리 벌보도 튼실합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요. 어, 목대도 상당히 굵습니다. 어, 예쁜 또 천종무지고요. 한쪽에 어, 자마 양쪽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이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아주 어, 반성도 강하게 들어있어서 한번 키워볼 만한 멋진 개체입니다. 어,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천종무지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아주 많습니다. 약간 탄화된 부분도 있지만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이렇게 어, 긴 뿌리부터 해서 있고요. 촉수 지금 한쪽에 자마가 어, 양쪽으로 지금 두 개 예쁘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호나 중투로 또 터지면은 아주 어, 대박이죠. 한쪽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네, 사 번은 어, 두화목의 감중투입니다. 아주 변이 보시면은 어, 이 끝이 이렇게 오가서 있으면서 아주 힘이 있습니다. 변 자체가 어, 굉장히 후육이고요. 색감도 아주 어, 또 멋지게 들어있으면서 약간 주금색을 띠기도 합니다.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가 또 하나 있고요. 어, 배양하시면서 예쁘게 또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이런 데서 아주 어, 좋은 꽃이 피지요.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두화목의 감중투이고요. 두 촉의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아주 어, 예쁜 두화목의 감중투 되겠습니다. 음, 색감이 굉장히 이렇게 아주 예쁘지요. 어, 약간 주금색을 띠고 있는 아주 예쁜 그런 게. 네, 사 번은 두화목의 감중투입니다. 뿌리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데 문제없이 아주 건강합니다. 새 뿌리도 또 내, 나오고 있고요. 어, 변이 아주 후육에 두화목변으로 어, 멋진 그런 이렇게 오가져 있으면서 어, 색감도 굉장히 예쁘지요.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예쁘게 또 촉수 날려 보십시오. 두 촉에 지금 어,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네, 오 번 중투입니다. 아주 어, 이 개체는 어, 녹갓이 아주 진청에 녹갓을 잘 두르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보시면 변도 이렇게 상당히 예쁘면서 녹갓 대비를 아주 이렇게 진청으로 두르고 있지요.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어, 색감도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고요. 멋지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엽도 아주 후육입니다. 보시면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는 어, 또 그런 중투이고요. 촉수 두 촉에 자마 또 두 개 있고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예쁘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세력을 받아서 이제 엽도 더 넓어지면서 배골도 깊고 아주 이렇게 오가져 있으면서 힘이 있습니다. 어, 멋진 중투. 네, 오 번은 어, 중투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아주 건강합니다. 그래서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아주 어, 진청에 갓을 잘 쓰고 있는 어, 예쁜 그런 중투고요. 색감도 황으로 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가 또 어, 여기 하나 있고요. 어, 양쪽으로 이쪽에도 또 자마가 하나 있네요. 어, 자마 두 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굉장히 아주 어, 진청의 그런 어, 갓을 잘 두르고 있는 어, 예쁜 중투입니다. 어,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육 번은 마진단엽입니다. 어, 이 개체는 아주 어, 유명한 어, 마진단엽이지요. 보시면은 아주 어, 야구 빠따 모양으로 마루변에 이 끝이 콧고무진처럼 딱 오가져 있는 게 어, 이 마진단엽 특유의 그런 어, 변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어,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신화가 한쪽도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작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이렇게 어, 끝으로 보시면 마진단엽 특유의 그런 변을 아주 잘 발현되어 가지고 있지요. 이렇게 보시면 잔나사지도 또 들어 있고요. 아주 반성이 상당히 강한 그런 개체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촉수 두 촉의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어, 십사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어, 작품 만들어 놓으면 아주 어, 마진단엽 특유의 그런 변을 가지고 있어서 멋지게 또 어, 볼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마진단엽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어, 가닥수도 많고요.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어, 아주 마루변에 이 끝이 이렇게 콧고무신처럼 오가져 있는 게 마진단엽 특유의 그런 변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멋지게 배양하셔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촉수 지금 어, 두 촉에 신화가 한 촉입니다. 신화도 아주 어, 예쁘게 지금 이렇게 위치 좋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성장 중에 있고요. 예쁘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칠 번은 한엽중투입니다. 아주 어, 변이 상당히 어, 한엽변에 또 녹갓을 잘 쓰고 있는 그런 개체고요. 촉수 한쪽에 지금 어, 자마가 양쪽으로 두 개 있습니다. 엽은 후육입니다. 어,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구이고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시기는 좋습니다. 예쁘게 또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변이 한엽변에 아주 예쁜 어, 한엽 중투 되겠습니다. 전 입장 아주 깔끔합니다. 칠 번은 한엽중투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건강합니다. 다섯 가닥에 어, 아주 변이 상당히 어, 이렇게 예쁘지요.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어, 한쪽에 자마가 또 양쪽으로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격은 또 칠만 원입니다. 예쁜 어, 한엽중투. 네, 팔 번은 입변 사피입니다. 아주 전체적으로 사피 무늬가 이렇게 어, 또 예쁘게 들어있고요. 어, 종자목 하십시오. 엽은 굉장히 후육에 백올도 깊고 어, 사피 무늬도 이렇게 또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자마가 또 두 개 있고요. 길이는 어, 십팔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어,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팔 번은 입변 사피입니다. 아주 어, 사피 무늬가 또 어, 화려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촉수는 지금 세 촉에 또 어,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어, 멋지게 또 사피 무늬도 발현도 시켜보시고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뿌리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어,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아주 건강합니다. 조금 까매도 단단하고요. 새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이렇게 멋지게 내리고 있습니다. 어, 세 촉에 지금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네, 구 번은 달마 단엽입니다. 아주 나, 나사지가 전체적으로 아주 예쁘게 잘 들어있고요. 이 세력을 받으면 굉장히 강엽으로 가는 그런 개체지요. 어, 달마 단엽 특유의 그런 변을 가지고 있습니다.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자마도 하나 보여지는 게 있고요. 어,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어, 일 점 팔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멋지게 어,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이 달마단엽 작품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멋지지요. 세력을 받으면 엽도 강엽으로 가면서 굉장히 하, 아주 어, 멋지게 발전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예, 예쁘게 배양 한번 해보십시오.
네, 달마단엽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그리고 지금 어, 세촉에 자마가 또 어, 하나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촉수도 늘려보시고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어, 나사지도 잘 들어있는 어, 멋진 개체입니다. 늘 또 어, 달마단엽 또 작품 만들어서 또 전시해 내면 상을 늘 받는 그런 개체지요. 네, 십 번은 단엽성의 입변 호복륜입니다. 아주 어, 이 개체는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이렇게 어, 만져보면요, 까랑까랑합니다. 이 보기에도 백골도 깊고 오가져 있으면서 어, 아주 특이한 그런 어, 입변 호복륜입니다. 굉장히 후육이죠. 보기에도 그렇게 보이죠. 신화도 이렇게 어, 더 멋지게 지금 호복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만지면 아주 까랑까랑합니다. 그래서 어, 단엽성의 그런 어, 입변 호복륜이고요. 촉수는 지금 한쪽에 신화가 아주 예쁘게 이렇게 또 호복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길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아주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이 세력을 받으면 어, 더 또 어, 호복으로 멋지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엽성 좋은 아주 어, 입변에 어, 호복륜 되겠습니다. 네, 입변 호복륜 뿌리입니다. 어, 뿌리 가닥수 이렇게 어, 네 가닥이고요. 굉장히 엽이 아주 후육에 복륜 무늬가 호복으로 잘 들어 있으면서 어, 단엽처럼 까랑까랑합니다. 아주 어, 예쁘게 잘 생겼죠. 단엽성의 입변 호복륜입니다. 한쪽에 지금 신화 한쪽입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어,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십일 번은 노군입니다. 아주 어, 꽃이 상당히 예쁘죠. 지금 어, 전진촉이, 전진전진 두 촉이 굉장히 강엽으로 이렇게 세력을 받아 가지고 이제 제대로 이렇게 어, 아주 멋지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꽃도 지금 이렇게 삼경 있습니다. 여기 하나 둘, 중간에 안쪽에 여기 하나 더 있고, 이렇게 해서 어, 촉수가 작은 촉 뒤에 요 촉까지 해서 총 다섯 촉입니다. 다섯 촉에 꽃이 삼경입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향기도 한번 누려보고 하십시오. 아주 어, 배양종이지만 굉장히 꽃이 예뻐서 꾸준히 인기를 누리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네, 다섯 촉의 꽃이 삼경이고요. 길이는 이십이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또 열한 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또 최대한 빨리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어, 즐거운 하루 또 시작하면서 어, 행복한 그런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